한국사능력검정시험 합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 기출문제 공부입니다. 기출문제 학습을 위한 교재를 찾으신다면 이 책을 보세요. 기출이 답이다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편입니다. 이 책은 31회부터 46회까지의 기출문제를 수록했고 정확하고 상세한 해설로 여러분의 완벽 이해를 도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책의 두께는 이 정도예요. 528쪽 분량입니다. 책은 문제편이 따로 분리가 됩니다. 문제와 해설을 함께 펼쳐놓고 공부하기 편리하겠죠? 표지를 볼게요. 2020년 최신 개정판으로 최신 기출문제 16회분이 수록돼 있습니다. 한국사능력검정시험에 관한 안내사항이 있어요. 책의 목차입니다. 기출문제는 46회부터 31회 순으로 나옵니다. 정답 및 해설이에요. 해설은 정확하고 자세하게 풀었고 오답 분석으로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알토란 정리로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할 수도 있어요. 부록으로 미니북 50테마로 50문제 잡기가 있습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을 주제별로 정리했어요. 16회분이나 되는 기출문제와 상세한 해설로 공부하고 나면 시험 합격 어렵지 않겠죠? 또 기본서부터 기출분석 키워드 트레이닝까지 한국사능력검정시험 대비서 시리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출문제로 공부하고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꼭 합격하세요.